뭐 뛰어들어.
오.
막어. 저 지자리.
네, 지정석. 잡았어. 다리 잡았어.
마구가 먼저 시비 걸어.
아, 다리 잡았어.
마구 먼저 시비 걸어. 아, 웃겨. 아, <laughs> 꼬리 노린다.
꼬리쳐. 애기네, 애기. 나를 공격하고 있다.
대박.
또 어디, 어, 둘이. 둘이 이렇게 신나서?
너무 공격했다. 대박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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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
어디지?
취하니?
많이 놀랬니?
겁난다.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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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지나친다.
어디? 어디?
지나쳤어.
몇 개야 이게? 하나.
빼주세요.
<laughs> 우와. 이게 무엇이라고?
모르겠어.
뭐?
응. <laughs>
아, 저로 가?
밥 먹자. 슝, 지렁. 밥 주세요.
어찌? 마구 왔다, 마구.
어디? 마구!
어찌? 들어? 어?
마구도 같이 왔어.
들어? 들어가네.
아, 들어가네. 우리 밖에 있어야겠다. <laughs> 둘이 같이 밥 먹어.
버치가 꼭 저렇게 대각선으로 먹어서 막네. 저봐. 어, 뭐. 어.
애매하게 지금 돼 있어.
비키래.
아!
너 비키래. 비키래. 어, 비켰다.
아, 그래. 한 칸씩.
<laughs> 맨날 대각선으로.
그렇게 해야지. 응.
와, 웃기다. <laughs>